안녕하세요, 리더입니다. 오늘은 LG K10 그 퀵커버에 대해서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LG K ten의 퀵커버를 장착한 모습이고요. 이 장착 방식은 이 홈에 껴주는 방식인데요. 보시면 뭐 케이스 분리해서 끼는 게 아니라 어, 바로 이 겉에 보호 케이스 뒷면에 홈을 연결해서 끼는 방식입니다. 이런 케이스의 좋은 점이 측면 보호까지 해준다는 거죠. 예. 예전에 케이스들이 예쁜 것만 추구하다 보니까 뒷면 케이스에다가 씌우는 방식으로 하다 했었는데, 그러면 떨어질 때 이렇게 그 스크래치가 발생하거나 또 많이 충격을 받기도 하잖아요. 그렇게 안 하기 위해서 그냥 케이스 위에 케이스를 씌우는 방식이고 감싸주는 방식이라 완벽한 보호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케이스의 큰 특징은 앞에, 옆에, 이 옆 라인에 이렇게 스크린이 있거든요. 보면은 이게 투명 케이스인데 이렇게 닫았을 때 옆쪽에 뭐 날짜랑 시간, 그리고 전화가 왔을 때는 전화를 받고 그리고 끄거나 이렇게 거절할 수 있거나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. 보시면은 이런 방식의 핸드폰이 그 갤럭시 시리즈에 있잖아요. 네, 이번에 엣지, 엣지가 옆에 이렇게 라인을 강조했었는데 이거를 케이스로 활용할 수 있게 한 아이디어, 그런 케이스입니다. 음, 뭐 만듦새도 좋고 케이스 방식의 아이디어도 만족스러워서 어, 활용도가 꽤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네. 음, K10 구입하시는 분들은 어, 이 케이스도 같이 활용하면 더 만족스러운 사용이 될 것 같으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